나 뭐 해줘?
아니요.
거기 잡아주면 돼요.
일 번님은 지금 오토바이 그, 그거 잡으면 돼. 나이스.
안 돼!
나이스.
<laughs> 난 봤어.
아, 이 정도는 해야지. 아, 이 정도는 해줘야지. 아.
아, 하필 왜 이 방향으로 오냐고. <laughs>
와, 뒤에 하나.
까비, 까비.
뭐야? 얘들 내 팀 다 살았어?
아쉽, 아쉽.
나 일본에 <laughs> 개웃겨.
아, 나 일 번이 거 안 봤거든요, 아예?
<laughs>
<laughs>
삼 번님 궁금하죠?
네.
안 알려줌.
아, 아. 많이.
네, 먹었어요.
아이씨, 안 먹어지.
삼배낭.
그럼 버릴게.
됐다.
나 왜 발소리 들은 거 같지? 잘못 들었나?
흡연장, 흡연장, 흡연장.
현장?
네.
사람 있다고? 가시는 거예요?
네, 있어요, 있어요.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삥 날라왔어요.
그거 내가 던진 건데?
아, 그래? 아, 깜짝이야. 아니, 선생님. 어허, 어허,
아이, 아이, 선생님, 아,
아,
어허.
너무하시네. 자꾸 막, 고.
아, 이거 놀렸다고. 어, 너무 하시네, 이거. 아.
아, 이건 좀, 조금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가서 몇 번 때리다가 집에 오는 걸로.
밥 먹으러 가죠.
갖다 죽을 것 같아서 그렇죠.
아, 오면 집 먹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 지금 가운데인데 굳이 저걸 잡으러 여기까지 간다고요?
뭔가요?
어, 막노, 막노. 하나 기절?
나이스.
푸시 해볼게요. 연막 세 개, 수류탄 두 개.
아따.
수류탄 하나.
전 섬광 하나, 화염 하나.
어, 왜 저거?
너무 늦게 오시오.
갑시다, 갑시다. 다시 올라갑시다.
빨리 오시오. 빨리 오시오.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가는 중, 가는 중.
빨리 오시오.
아, 자기장. 개꿀. 여기 먹, 먹어야겠다.
거기 에반데요?
빨리
저 앞에
거기
오셔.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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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겁나 똑같은데? 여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빨리 오시오.
음,
왜 아무도 안 와?
어, 위에 있다. 앞에 돌, 앞에 돌.
아, 확인, 확인, 확인.
그 뒤에도 한 두 명 있어요.
발소리.
지금, 지금 이 번님 앞에 한 명. 앞에 나무. 이 번님 앞에.
아, 나 안 보이는데?
얘 불 붙었어요. 불 붙었어요. 불 붙었어요. 제발!
아, 씨.
불 붙었어요.
나이스.
나 빨리 안 해, 안 해, 말 안 해주면은 푸시, 푸시 못 가요. <laughs> 잘 못 가.
앞에 바위, 앞에 바위 한 명, 앞에 바위 한 명. 지금 살리고 있어.
리바 중.
살리고 있어.
걔 기절 리바 중.
아이고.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다른 팀, 다른 팀, 다른
뭐야?
뒤다.
팀.
앞뒤.
아, 아이고.
에?
앞뒤로 다 있어. <laughs>
에? 에? 에?
한 팀 더 붙었다.
에?
그 삼 번님, 삼 번님 누군데 앞에? 나이스.
나이스.
다른 애, 다른 애 또 있어. 다른 애 또 있어. 그냥, 그냥 숨어. <laughs> 이거 뭐야?
이게 다 모였어, 다 모였어. 어. 어, 쟤 뭐, 낙하, 낙하산 뭐야?
어, 비상호출 타고 들어온 애들 있고.
와, 뭐야, 얘네들.
아, 낙하산 하자마자 저기
뭐야?
와, 대박이다.
뛰어가네.
비상호출 타고 들어오네.
수류탄.
왼쪽, 너무, 너무 맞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안 돼, 나 급해.
저기, 저기, 왼, 왼쪽 봤죠? 왼쪽에. 왼쪽 나무.
왼쪽 나무.
어, 나이스, 나이스.
왼쪽 나무 저거.
천천히, 천천히.
봇같이 쏘는 애, 쟤.
뭐, 뭐, 에?
아, 봇같이 쏜다고.
아니, 왼쪽 바위, 나무.
봇같이.
아, 봇, 봇이야, 봇.
왼쪽, 아니.
왼쪽, 왼쪽, 왼쪽 나무. 왼쪽 나무에 봇같이 쏘잖아.
어, 거기, 거기, 거기.
어, 거기, 거기.
아, 봤어. 봤다, 봤단 말이야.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약간 프로였어, 방금. 에임.
아, 어, 어, 살리러 간다.
저거 어떡해?
아닌데? 살리는 아닌 것 같은데?
기절 아니었어요?
오요요요요요요. 휴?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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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세, 세 명인데?
얘네 풀커드예요, 풀커드.
팀인데? 아닌가?
그 하나 기절시키는 거 해가지고 풀코드.
살렸다. 양각이다.
쟤.
네.
오, 이걸 살아? 바로 회복. 바로 회복.
오요.
붙었다, 붙었다. 밑에, 밑에, 밑에 붙었다. 왼쪽, 왼쪽. 언덕 아래.
바위 끼고 싸우면 승산 있어요.
알았대, 알았대.
발소리 들렸죠?
아니요?
들렸음?
안 들렸어.
아니, 내가 들었다고.
백십오 방향.
아, 난 못 들었어.
아, 아깝다, 아깝다.
<laughs>
잘 박았는데.
까비, 까비, 까비.
아니, 나 못 들었는데.
아니, 들었다니까.
아니, 나는 못 들었다고.
약간 안 들리, 안 들리는 것 같은데, 그냥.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일단 집중해, 집중하고 있어서. <laughs>
아니, 나 말하니까 사풀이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옆, 누가 말하니까 사풀이 안 돼서.
진짜.
그래서 안 들리거든.
아. 파이팅.
어, 여기 있다. 봤다, 봤다.
어,
응?
어?
나이스.
여기 앞에, 오른쪽,
어, 앞에,
아, 봤어, 봤어, 봤어.
오른쪽.
걔, 총, 총알 했어, 총알 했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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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 일어나. 이 시기.
어떡하지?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빨리 빨리 잡으면 살릴 수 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너는 뭐야, 어씨. 뭐야, 뭔 소리야?
<laughs> 교란, 교, 교란인데 교란?
교란이야? 아, 나 교란당했어.
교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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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란. 바위, 바위. 나무, 나무, 나무. 팽나무.
어, 봤, 어, 봤죠? 아, 아, 마무리 됐네.
봤죠, 봤죠.
갈게요. 어디?
여기! 빙 눌렸나?
정확히 팽나무에 있어요. 팽나무.
이 번 핑.
미안하오. 나 거기 없다, 임마. 돌 뒤에?
돌, 돌, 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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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돌, 돌, 뒤.
벌써인가?
저기. 나이스.
아이, 장전충 위치.
끝.
아니야, 더 있죠? 없어? 끝?
있는 것 같은데 아까 사 번 핑 쪽 뭐예요?
근데, 근데 다른,
소리?